형수 빨리 와요. 벌새. 이거 벌새입니다.
벌새?
음. 자, 보이소.
어머,
이쁘죠?
어머 세상에.
새처럼 생겼잖아. 이거 벌새다, 여기. 음.
어머, 나 처음 봤어.
벌레도 많고. 벌레도 많고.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형님, 이거 몇 년 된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얘가 지금 사과가 꽃이 지금 피려고 지금 꽃망울이 맺힌 게 지금 봄이요, 가을이요.
그러니까 얘들이, 얘들이 계절을 몰라.
얘가, 얘가 미친 거야?
며칠 그렇지.
미친 사과네, 이거.
어, 내가 어제
야, 미친 사과 먹으면 사람들 미쳐져.
아니야. 좋아져.
여보, 미친 사과 먹으면은 사람들 미쳐지니까 먹지 마. 큰일 나.
꽃은, 꽃은 어디 가도 환영을 받잖아. 꽃은 어디, 어디 가도 환영을 받거든. 특히 유실수 이런 거. 형님,
아니, 지금, 지금 형님이고 뭐고 간에.
형님, 이 감나무, 감나무 한번 봐봐요.
형, 이 지금, 아니, 가을에 꽃이 피는 사과가 어딨냐고, 지금.
먹감나무로, 먹, 아니, 그러니까, 먹감나무로 가구를 만들어 놓으면 그게 고급이거든.
장난하냐고, 지금.
음,
이거는 먹감나무 들어봤어?
아니, 이게 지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게 무슨,
네. 이뻐. 켜놓으면. 먹감나무 안에 심어요. 먹, 먹감 나름대로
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나무가 약해.
아,
억수로 약해. 근데 가구로 하면 참 좋아.
아니, 얘가 지금 코스모스도 아니고, 가을에 왜 피냐고, 사과 꽃이.
그러니까 이 나무가, 이 나무가 아마 정조부 있을 때 아마 심었는 것 같아요.
네가 미친 거, 미친 사과야?
그러니까 연세가 굉장히 오래됐어. 이 정도
어.
오래됐네.
감나무가 이렇게 고목이 되는 드물거든.
야, 대박, 대박.
어디 가도 물론 있겠지만, 이거 이것도 이 감나무, 저거 감나무, 저 뒤에 감나무, 저저 저거,
대박입니다, 대박.
아, 죽어버리잖아.
예. 이 정도로 고목이 되기가 힘들어요. 이 정도는 그냥 이 목재로 팔아도 엄청나 비싸요. 또 여기 옛날에 우리 자랄 때 여기 단지가 여기, 여기 뒤안에 여기 있었거든요. 단지가. 된, 그 간, 뭐 된장이라든가 너무 맛있어. 이제 그 장을 갖다 이제 숙성을 시켜 햇볕도 봐야 되거든요. 열어놓으면은 감꽃이 필 때 그 감의 어떤 그 꽃가루 효소라든가 너무 맛있어, 장이.
음,
그, 그, 아직도 거기. 그러니까 우리 왜 어릴 때 입맛은 못 변하잖아요.
음,
똑같아. 그냥 요 뒤 안에 요 단지가 들어 있었거든. 이것도 돈 들여 한번 입혔다니까. 왜? 우리 터니까. 내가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음,
그래서 아, 뼈대나.
음.
물론 못 쓰지만은 나중에 이거 형님 내가 돈 좀 있으면 그냥 정자 하나 지을 거야.
음.
<laughs> 정자 짓지 말고, 정자 짓지 말고, 아저씨야.
딱. <laughs> 정자 하나, 정자 하나 지을 거야.
집을 지세요, 집을. 왜 정자를 지어요?
정자 지어갖고 그 주말에 한번 와갖고, 음,
아유.
여기다 집을 다시 져요.
어, 고기 한번 더, 더 높이 해갖고, 어, 저, 저,
터를 다져, 다져서
그래.
저,
내려서
어, 여기 좀.
해갖고, 예, 하는 겁니다.
꽤 많이 올라왔네.
어. 이거는 고지는 얼마 안 돼.
음,
고지는 해봐야 내가, 내가 봤을 때는 어, 얼마 안 높은데, 이, 이 태백산맥 자체가 이제 이래, 꼭대기 올라오면 이래. 그러니까 이런 경관도 좀 보기 힘들어.
음,
다른 데도, 이 경북에도.
와,
그러니까 여기에 비가 안개 깔리죠.
예,
요것만 딱 위에 똑, 똑같이 딱 보입니다. 딱 보이고, 여기 쫙 안개 깔리면 또 그것도 또 기가 차.
어.